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제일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키즈스타일 아키타카입니다. 오늘은 워크웨어 혹은 아메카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는 그런 브랜드, 바로 오어슬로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어슬로우는 사실 저도 2008년, 지금부터 꽤 옛날이죠. 네. 제가 대학생 때 즐겨 입었던 그런 브랜드였어가지고 이번 컨텐츠를 또 통해서 오랜만에 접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새로운 발견도 있고 다시 한번 또 구매도 하고 싶어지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또 깊게 또 오어슬로우에 대해서 더 파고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어슬로우는 나카츠 이치로 씨가 디자이너로서 2005년부터 이제 스타트를 한 그런 브랜드인데요. 빈티지 아이템을 기반으로 품질 좋은 원단과 완성도 높은 만듦새로 알려진 그런 브랜드입니다. 모든 제조 과정을 일본에서 하면서 높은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구매할 수 있는 아메카지 밀리터리웨어 대표 브랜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오어슬로우의 홈페이지에 있던 브랜드 컨셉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번역을 한 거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riginality가 있는 옷을 음미하여 물건을 만든다. 정신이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흘러가는 패션 세계에서 천천히 나아가면서 자기다움을 되돌아보는 19세기부터 20세기에 탄생한 의류, 특히 워크, 밀리터리로부터 파생된 의류는 작업복에 한하지 않고 패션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 현대에서도 여전히 베이직 웨어로서 계속해서 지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영원한 정석복을 우리들의 필터를 통해 슬로우하게 디자인을 해가는, 손에서 탄생하는 따뜻함을 소중히 세부에 이르기까지 공들여 만든 퀄리티 높은 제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컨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이름 오어슬로우라는 이제 이름도 originality와 슬로우를 합쳐서 만든 합성어이고요. 여기서 맨 첫 번째 originality가 있는 옷을 음미하여 물건을 만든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통 만들다라고 할 때 한자가 이렇게 단순히 만들다라는 한자를 쓰거든요. 근데 이 홈페이지에 쓰였던 한자를 보면은 같은 만들다, 作る 이렇게 발음하는 이제 한자를 쓰고 있는데, 사실 이 한자가 창조하다, create하다, 약간 이런 뜻이 있는 한자를 일부러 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런 곳에서도 뭔가 옛것을 소중히 하면서 또 새로운 것을 재탄생시킨다, 재창조한다, 약간 그런 뜻이 저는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 첫 줄에 그런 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봐서도 이 브랜드는 빈티지 originality를 기반으로 유행과 시대 흐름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만의 해석으로 재탄생시키는, 재창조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오어슬로우의 대표 아이템 몇 개를 좀 골라봤습니다. 맨 첫 번째 떠오르는 거 역시 데님 팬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디자이너인 나카츠 이치로 씨는 사실 굉장히 데님 오타쿠였다고 합니다. 특히 리바이스를 좋아했고, 그래서 자기가 이제 너무 이제 학생 때부터 그 리바이스 데님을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아해서 맨날 사입고 막 그러고 있다가 이제는 자기가 원하는 데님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했던 그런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런 걸 봐서도 유별나게 또 데님에 대한 추구심이 들어간 그런 아이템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데님 중에서도 대표 모델은 105 스탠더드라는 데님 모델이 있는데 2008년에 등장한 이후 꾸준히 제작되고 있는 스트레이트 핏의 5 포켓 데님이고요. 불규칙한 실을 구식의 셔틀 직기로 짜서 만든 13.7온스의 데님이고요. 디자이너가 추구하는 사생활에서 입어도 불편하지 않는 오랫동안 애착을 가지고 입을 수 있는 워크웨어를 재현하고 있는 그런 데님이라고 합니다. 너무 와이드하지도 슬림하지도 않는 적당한 핏과 튼튼한 내구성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데님을 새로운 영역으로 끌어올렸다고 할 사람도 있을 정도로 호평을 받는 데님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나카츠상이 리바이스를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그 리바이스 501을 모티브로 지금 105를 만들었는데 그 501을 거꾸로 해가지고 105라고 이제 모델명을 지었답니다. 입으면 입을수록 예쁘게 생기는 히게 있잖아요. 그 주름 이제 히게 부분이나 아타리라고 막 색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 히게나 아타리 등 경량 변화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데님 501 말고 105 <laughs> 데님 대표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는 샴브레이 셔츠를 이제 골라봤습니다. 40년대 워크셔츠를 모티브로 원사로부터 엄선해서 만든 4.5온스 샴블레이 원단을 사용해서 시원한 느낌의 두께감과 적당한 빳빳함과 부드러움을 갖춘 그런 촉감입니다. 그리고 인디고 실과 화이트 실 두 가지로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되게 좀 빈티지한 색감도 있고요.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게 일부 이제 또 주름 가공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 주름 덕분에 약간 러프하고 거칠게 약간 그런 느낌도 나면서도 입었을 때 내추럴하게 체형에 핏되는 그런 느낌도 내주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그 주름이 저는 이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어슬로우 샴블레 셔츠를 사면 납품할 때도 일부러 옷을 돌돌 말아가지고 구겨진 채로 이제 납품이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인터넷으로 오어슬로우 샴블레 셔츠를 샀는데 도착해서 박스를 열었더니 돌돌 말려진 상태로 와가지고 이거 뭐 잘못했나? 처음 순간 그렇게 <laughs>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건 일부러 한 거고요. 그 주름이 굉장히 오어슬로우의 샴블레 셔츠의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테일을 봤을 때는 이제 빈티지 like한 그런 긴 모양과 셔츠 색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빈티지한 셔츠 색깔과 그 셔츠 색깔에 맞춘 네이비 버튼, 이게 너무 주장이 강하지 않는 네이비 버튼과 그 모서리가 둥글게 생긴 가슴 포켓, 그리고 트리플 스티치에다가 그 당시 워크 셔츠의 디테일인 카라칸이라고 실 오락이죠. 그런 것도 다 있어가지고 세부의 디테일까지 정말 신경 써서 추구를 해서 만든 그런 셔츠인 것 같습니다. 이 샴블레 셔츠는 두 가지 색상이 있거든요. 인디고 색깔이랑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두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진짜 거의 한 일주일에 4번 정도는 입었던 것 같은 더 입었나? 네, 어쨌든 제 생각에는 워크 셔츠지만 너무 러프하지 않고 주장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chino 팬츠에도 맞고 데님에도 물론 맞고요. 스니커즈, 뭐 부츠, 구두 뭐 그런 거 가리지 않고 굉장히 매치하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 워크 스타일이지만 깔끔한 워크 스타일, 약간 그런 것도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범용성이 높은 그런 셔츠인 것 같습니다. 오어슬로우의 샴브레이셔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에 세 번째 아이템인데 이 아이템 빼놓을 수가 없죠. 제 생각에는 오어슬로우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은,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제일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이 바로 퍼티그 팬츠입니다. 오어슬로우의 가장 대표 아이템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퍼티그 팬츠는 여러 브랜드들이 만들고 있는 팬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오어슬로우의 퍼티그 팬츠는 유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퍼티그 팬츠란 무엇인지 여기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atigue란 군대의 작업복, 전투복 이런 뜻이 있습니다. 군복뿐만 아니라 폭넓게 작업복으로 쓰인 바지라서 실용적인 바지, 유틸리티 팬츠라고도 불리는 바지고요. 그래서 군용 작업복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쟁터에서 최대한 빠르게 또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실루엣은 와이드하게 그리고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진 그런 옷이 퍼티그 팬츠입니다. 퍼티그 팬츠를 종종 베이커 팬츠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런 형태의 바지를 제빵사들이 입었었기 때문에 이런 베이커라고 불리게 되었다라는 설과 패치 포켓이 식빵처럼 보여서 뭐 그렇게 불리게 됐다라는 이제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디자이너인 스즈키 다이키 씨는 미국에서는 베이커 팬츠라는 이름은 많이 못 들어봐가지고 아마도 일본에서 만들어진 이름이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정확하게 어디서 어떻게 베이커 팬츠라고 불리게 되는지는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퍼티그 팬츠를 딱 봤을 때는 뭔가 카고 팬츠랑 좀 비슷한 것 같다, 그런 첫인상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일단 카고 팬츠는 이제 카고라는 이제 단어 자체가 화물이라는 뜻인데요. 그 이름 그대로 원래는 화물선에서 일하는 사람이 입었던 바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도구들을 이제 편하게 넣고 다닐 수 있게 양사이드에 큰 주머니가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그거에 비해 퍼티그 팬츠는 이제 필요한 것만 있는 최대한 심플한 디자인과 구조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것이 바로 또 매력 포인트이긴 한데 그 심플함 때문에 이제 주장이 강하지 않아서 코디하기가 편하다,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오어슬로우가 만들고 있는 퍼티그 팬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스탠더드 핏이랑 슬림 핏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1940년대의 미군 fatigue를 모티브로 만들어졌고 button fly나 옆구리 허리 조절 단추, 크게 달린 프론트 포켓, 그리고 포켓 찢어지는 걸 방지용의 스티치, 소재 또한 튼튼하면서도 부드러운 오리지널 100 사틴 원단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double chain stitch로 꿰매져 있어서 빨면 빨수록 입체적인 물빠짐, 리얼 빈티지 효과 같은 그런 경량 변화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핏이 있는데 스탠더드 핏은 일자로 뚝 떨어지면서 약간 tapered가 있는 스타일이고요. 그 오리지널 퍼티그 팬츠를 좋아하거나 혹은 뭐 러프한 느낌의 밀리터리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스탠더드 핏을 선호하실 것 같고, 그리고 슬림 핏은 스탠더드에 비하면 많이 슬림한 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스키니처럼 엄청 막 슬림하고 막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적당 슬림 핏 그런 거죠. 보통 퍼티그 팬츠는 와이드 실루엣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오어슬로우는 이제 슬림 핏도 만들면서 이것도 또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스탠다드 핏도 이제 슬림 핏도 둘 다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핏감이 굉장히 또 인기인 이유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퍼티그 팬츠의 코디를 생각을 해봤을 때 밀리터리 웨어는 물론이죠. 데님 자켓이나 스웨트셔츠랑 아메카지 느낌으로 혹은 tailored 자켓과 함께 드레시하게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혹은 아웃도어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궁합이 좋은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신발도 스니커즈, 부츠, 구두, 뭐 기타 등등 정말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는 범용성이 굉장히 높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진짜 다양하게 코디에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또한 정말 인기가 많은 이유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오어슬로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는지. 오늘 소개드린 이제 아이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다양하게 전개를 하고 있어서 지금 몇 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다른 또 아이템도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 콘텐츠를 통해서 처음 이제 알게 되신 분은 오늘 제가 소개드린 아이템부터 이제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정말 오래도록 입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추천드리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오어슬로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